KNN NEWS 시작합니다. 남해축산농협이 고객들에게 제발 적금을 해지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직원 실수로 상품을 잘못 판매해 파산 위기에 몰렸기 때문인데요. 자세한 소식 정기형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남해축산농협이 고객들에게 보낸 문자입니다. 적금 해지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직원의 실수로 적금 상품을 잘못 개설한 것입니다. 남해축산농협은 지난 1일 최대 이자 10.25%의 적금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지점을 찾는 대면 고객 대상으로 최대 10억 원 한도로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직원이 상품을 만들면서 프로그램에 비대면 미취급을 입력하지 않았습니다.
직원의 실수로 그걸 미취급을 등록을 안 했는 거라. 그러다 보니까 비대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리 전국 각지에 있는
한도 액수도 설정하지 않았습니다. 약 9시간 만에 온라인으로 5,800여 건의 적금이 개설됐고 액수는 1,000억 원이 넘습니다. 남해축협이 지급해야 하는 이자는 최대 220억 원이 넘을 수 있습니다. 실수 한 번에 금융기관이 파산 위기에 몰린 것입니다. 남해축산농협의 출자금은 73억 5천여만 원에 현금 자산은 약 3억 3천만 원에 불과합니다. 남해축산농협은 고객들에게 문자와 전화를 돌리며 해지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있는 많은 분들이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르신들의 진짜 자그마한 돈을 모아갖고 남해 축협이 있는데.
농협중앙회도 상황을 지켜보며 대책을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KNN 정기영입니다.